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건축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또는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 설치입니다. 전기 성능 지표 팔 번 BEMS 또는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 설치 항목입니다. 해당 항목은 건물 에너지 관리를 위해 BEMS 또는 에너지원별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를 설치할 경우 배점을 획득하는 항목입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 설계 검토 작성 시 전기 의무사항 팔 번과 연동되는 항목으로 해당 건물이 법 제십사 조의 이 용도에 해당하는 공공건축물인 경우 영 점 육 배점 이상을 의무 획득하여야 하며 공공기관 에너지 이용 합리화 추진에 관한 규정 제육 조 제삼 항의 규정을 적용받는 경우 일 배점 이상 의무 획득하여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크게 두 가지로 뱀스를 설치할 경우 별표 십이 설치 기준이 기재된 BEMS 시스템 구성도를 제출해야 하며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를 설치할 경우에는 원격 검침 설비 개통도 또는 시스템 구성도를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예시를 통해 작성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의 경우에는 에너지원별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가 설치됨과 동시에 에너지원별 사용량을 중앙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경우에 인정 가능하므로 위 개통도 예시와 같이 설치 여부와 모니터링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뱀스의 경우에는 별표 십이 건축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설치 기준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는 BEMS 시스템 구성도를 첨부하면 되겠습니다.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 온라인 검토 시스템을 통한 신청서 작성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서 상단에 위치한 에너지 절약 계획 설계 검토서 탭을 누르시고 삼. 전기 부문을 선택해 마우스 스크롤을 조금 내리시면 전기 성능 지표 팔 번 항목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마우스 스크롤을 다시 조금 더 내리시면 뱀스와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에 대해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도면을 올바르게 작성하였다면 해당하는 항목에 체크만 하면 되겠습니다. 좌측 예시처럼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를 설치한 경우에는 해당하는 에너지원에 대해 체크하면 그 개수에 따라 배점이 적용됩니다. 해당 예시는 비주거 소형을 기준으로 한 개의 에너지원에 대해 체크하였으니 영 점 육 배점에 평점 일 점 팔 점 획득하게 됩니다. 우측 예시처럼 뱀스를 설치한 경우에는 적용 시 체크 부위를 선택만 하면 되고 동일하게 비주거 소형 기준이므로 일 배점에 평점 삼 점 획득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서뿐만 아니라 친환경 주택인증, 건축물 에너지효율 등급, 녹색건축인증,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알기 쉬운 에너지 절약 계획서는 계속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